냄새 탁 올려서 이게 바로 새우 flex. 자, 한잔 하시죠. 슝. 여기 포차가 있네. 뭐지? 오, 맥주기계도 있고. 이게 메뉴판인가 보다. 메뉴가 뭐 있는지 볼까나? 보자, 어떤 메뉴가 있을라나. 혼술수산? 와, 안주 왜 이렇게 비싸냐? 200만원씩 해. 미쳤네. 치킨이 170인데? <laughs> 피자가 180이야? 와, 이거 엄청 비싸다. 혼술로 먹팀장? 헐, 이게 제일 싸네. 8,900원, 9,900원. 양념새우장이라네. 요거 먹어봐야겠다. 사장님, 양념새우장이랑 간장새우장 좀 주세요. 세상의 모든 안주를 리뷰하는 남자, 혼술러먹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메뉴판에도 보셨듯이 뭐 간장새우랑 양념새우장을 먹을 건데요. 제가 주문한 거는 요렇게 입니다. 간장새우장은 8,900원이고요. 1,000원 추가해서 9,900원입니다. 제가 주문한 곳은 훈훈수산이라는 곳에서 주문을 했어요. 그리고 금액은 아까 얘기했듯이 그렇고 택배비는 3,000원입니다. 그러면 세팅하고 오겠습니다. 슝! 자, 간장 깐 새우장을 한번 까보겠습니다. 오, 이렇게 들었네요. 이렇게. 어우, 냄새. 냄새가 너무 좋아.
왜 이러는 걸까요?
밥이 빠질 수가 없지. 밥이랑 비빔면 제가 세팅을 해왔습니다. 이게 총 몇 마리가 들었을지 궁금한데, 자, 그러면 바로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간장새우장 부어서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아홉 마리, 10마리 새우장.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아홉 마리, 10마리, 11마리, 12마리. 턱 올려서 이렇게.
와, 간장인데 그렇게 짜지 않고, 괜찮네. 괜찮아요. 요거를 턱 요렇게 먹어볼게요. 사실 8,900원, 9,900원이면 뭐 그렇게 비싸진 않는 가격이잖아요. 와, 괜찮네, 퀄리티. 자, 한잔 하시죠. 숑. 제가 요 비빔면을 가져왔는데 비빔면을 비벼서 한번 먹어볼게요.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 두 그릇이네. 자, 여기서 제가 비빈 이유가 있죠. 턱 올려서. 와, 면에도 잘 어울리네. 너무 맛있는데? 미쳤는데 이거 간장? 이게 간장은 짜지도 않고 그리고 양념은 그렇게 맵지도 않고 괜찮은데요. 미쳤다. 너무 맛있는데? 자, 한잔 하시죠. 슝. 와, 밥 한 그릇 순삭하겠는데 이거? 아, 대박인데? 한 입 하시죠. 아, 이게 바로 새우 flex. 와, 진짜 탱글탱글해요. 자, 한잔 하시죠. 슝. 진짜 거짓말 1도 안 하고 너무 맛있어요. 와. 자, 양념에다 비벼서 먹어볼게요. 와, 양념이 미쳤다. 자, 요거는 간장에 먹어볼게요. 와, 아, 다 먹었어. 막잔 하시죠. 슝.
훈훈수산 간장새우장, 양념새우장, 이거는 긴 말 안 할게요. 꼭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지금 정신없이 먹어가지고 와, 새우장, 양념새우장 좋아하시는 분 꼭 드십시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안녕.